쇼핑몰을 운영 중이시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나요? 서치킹이 이번 시간에 그런 분들을 위해 가장 중요한 쓰리피엘 업체를 잘 찾는 방법을 꼼꼼하게 찾아서 정리해보았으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쓰리피엘 업체 이용하는 비용도 아끼고 만족스러운 업체를 찾는 고수가 되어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쓰리피엘 업체를 사용해야 할지 고민 중이라면 서치킹이 추천하는 세 가지의 기준을 참고하세요. 많은 분들이 기준이 다 다르시지만 온라인 셀러 경력 십 년 이상의 엠디가 추천하는 기준은 첫 번째, 상품을 받고 포장하고 배송을 보내는 시간이 여섯 시간 이상이 될 경우, 두 번째, 집에서 더 이상 배송을 보내기 어려운 경우, 세 번째, 신상품을 늘릴 계획이 많다면 쓰리피엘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쓰리피엘 업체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서치킹이 준비한 사이트는 바로 긱톡입니다. 유월 일부터 공격적으로 온라인 셀러 서비스를 오픈했죠? 쓰리피엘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체와 필수 사이트, 툴 등 온라인 셀러를 위한 정보가 가장 많은 플랫폼이고 앱도 있으니 매일매일 이런 유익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쓰리피엘 업체를 찾는 방법만 알려드릴 예정이니 셀러라면 긱톡을 꼭 다운로드 받아서 확인해보세요. 온라인 셀러 모임을 누르고 서비스 항목을 누르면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십 년 이상 엠디 경력을 가진 서치킹이 직접 매긴 인기 랭킹 순서로 보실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긱톡에서 쓰리피엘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필터가 보이시죠? 이 필터를 이용해서 나에게 맞는 좋은 업체를 찾을 수 있는데 가장 먼저 맨 위에 있는 상품 카테고리를 정해주셔야 합니다. 어떤 물건이던 보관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보관하는 과정에서 상품의 품질을 유지하는 노하우나 방법이 있는 업체를 고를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화장품은 얼거나 물이 생기면 안 되고 식품은 상하면 안 되니 상품 카테고리에 최적화된 업체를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런 정보까지 모두 입력되어 업체 정보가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잘 골라도 쓰리피엘 이용하는 동안 제품 파손이나 손실 때문에 걱정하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두 번째로 나와 있는 지역 부분을 선택하는 기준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국내 생산 제품의 경우 제조사와 가까이 있는 업체를 골라야 한다는 거죠. 이 거리가 멀게 될 경우 운송비가 추가로 발생하고 이 운송비는 제품 가격에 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나 가성비에서 다른 제품에 밀릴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로 해외 제품을 수입하여 판매하실 계획이시라면 인천을 골라주시는 게 전략적으로 좋습니다. 중국에서 들어오는 제품은 거의 대부분이 인천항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과 같이 운송비를 더 아껴서 제품 가격이 저렴해지겠죠. 이런 사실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운송비를 절약하시는 부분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유형은 딱 보시면 아시겠죠? 냉장, 냉동이 필요한 식품의 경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품목 사이즈는 극소의 경우 팔십 센티미터까지, 소형의 경우 팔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 중형의 경우 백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대형의 경우에는 백이십 센티미터에서 백사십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센티미터는 어떻게 측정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직육면체에 박스를 두시고 이 세 변의 길이를 합친 길이를 여기서 기준 센티미터로 잡습니다. 얼른 여러분의 상자를 꺼내서 사이즈를 측정해보세요. 보관 유형에는 물품 크기가 작은 액세서리 같은 경우 팔레트까지 쓰지 않아도 되니 박스로 체크해주시고 평범한 상품의 경우 박스로 출고하기 때문에 팔레트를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팔레트의 크기는 가로 세로 일 미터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보관료와 출고비는 본인의 예산에 맞춰서만 체크해주시고 업체마다 큰 차이는 없으나 설비 등에 따라 금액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이 부분 참고해주시고 골라주세요. 서비스 범위에는 더블유엠에스와 같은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지, 씨에스 응대를 해주는 곳이 있는지 등을 봐주시면 됩니다. 서치킹이 추천하는 것은 씨씨티비가 없는 업체는 최대한 고르지 않는 것이 좋다는 사실 참고해주세요. 평점 영역에는 물류업체 전문가가 직접 평가한 별점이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보세요. 서치킹은 쓰리피엘 업체도 직접 방문을 해서 확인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긱톡에서는 사진이 등록된 업체도 있고 아닌 업체도 많은데 사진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일차적인 부분이고 방문해서 시설이나 시스템 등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서치킹이 이 부분도 가이드 해드리겠습니다. 긱톡에서는 물품 보관을 어떻게 하는지 대략적으로 볼 수 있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주기 위해 바닥 코팅이 되어 있는지 사용하는 장비나 시설은 좋은지 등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문을 하셨을 때는 당연히 보관되어 있는 실제 상품의 상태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포장 상태가 어떤지와 굴러다니는 배송물은 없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내 상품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보관해 주는지 구십구 퍼센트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긱톡을 이용해서 나에게 맞는 업체, 좋은 업체를 무조건 찾으실 수 있겠죠. 온라인 셀러라면 꼭 긱톡 다운로드 하시고 정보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현재는 쓰리피엘 업체 제일 위에 긱톡이 직접 견적을 내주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업체들의 견적을 전달해드릴 수 있으니 여러분도 신청해보세요. 물품의 정보만 적어주셔도 서치킹이 최적화된 쓰리피엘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돈 많이 버시고 서치킹 구독해주시면 온라인 셀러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계속 전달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